오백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로그 이. 자, 여기는 그러면은 a는 일 콤마 영이 되죠. x축과 만나는 점을 a라 하자. 선분 오에이를, 선분 오에이입니다. 오에이를 x축 방향으로 오만큼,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오만큼이니까 여기가 오고 육이 되겠네. y축 방향으로 삼만큼, 삼, 요 삼만큼, 삼만큼이 되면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선분 일이 되죠. 자, 일이 바뀌니까 여기는 오 콤마 삼, 여기는 육 콤마 삼이 되네. 이렇게 삼만큼 평행 이동한 선분과 함수 로그 이의 x 플러스 a의 그래프가 만날 때 이렇게 했죠. 어, 그럼 이거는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거지. 로그 이의 x를. 그죠? 자, 평행이동 한번 시켜봅시다. 시키면은 뭐 왼쪽에는 자, 자 일이 되는 순간 만나겠죠. 그죠? 만나기 시작 계속 되는 거지. 이렇게 요 끝까지 가겠네요. 요렇게 요까지. 제일 처음에 그럼 일 번 오 콤마 삼을 지날 때 오 콤마 삼을 지나야 되죠. 이게 그러면 삼은 로그 이 오 플러스 a, 오 플러스 a는 이 삼제곱 팔, a는 삼이 되죠. 육 콤마 삼을 지나는 거, 육 콤마 삼을 지날 때까지니까 삼은 로그 이 육 플러스 a, 이의 삼제곱 이것도 팔이죠. 육 플러스 a는 팔, a는 이, 어, 이가 됩니다. 그 사이 어, 만날 때니까 a가 이 이상 삼 이하가 되면 되겠죠. 이렇게 최대값은 m은 삼이 되고 최소값 m은 이가 되어서 합이니까 오가 됩니다.